할렐루야. 자, 오늘 목요일도 우리 매일 성경 말씀을 우리 묵상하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그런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어떠한 말씀으로 개입해 주시는지 여러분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목요일 에스더 3장 7절에서 15절 말씀을 보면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이 반면교사의 모습입니다. 아, 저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구나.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자, 하만이라는 이 신하의 말만 듣고 하만이 이렇게 얘기하죠. 왕이시여, 누군가가 왕의 명령을 듣지 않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왕의 명령을 듣지 않는 사람을 우리가 반드시 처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왕이 하만의 말만 듣고, 그렇지? 내가 했던 말을 지키지 않네? 그래, 하만아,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자, 여러분, 아하수에로 왕의 참 반면교사와 같은 말은, 여러분, 누군가가 왕이 명령한 것을 어겼다면 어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한 나라의 왕이라면 하만이라는 사람의 얘기만 듣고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러한 일이 생겼는지 전후 사정을 살피지 않고 일을 하게 되면 큰 낭패를 겪게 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1장에도 감정적으로 와스디를 폐위하고, 그리고 와스디를 폐위하고 날 때에 자신의 소견, 자신의 주대로 어떤 일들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신하들의 말에 전적으로 귀 기울이고, 아하수에로 왕이 참 지혜자의 모습이 아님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대에 참된 지혜자는 누굴까요? 우리 솔로몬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죠. 하나님, 내가 간절히 구하는 것은 듣는 귀를 주시옵소서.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음성을 듣게 하시고 사람의 소리를 들음을 통해 자신의 생각으로 그 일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리고 상황들을 정확하게 살펴보고 판단하는 것을 그가 요청합니다. 그래서 그가 지혜자가 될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에 참된 지혜자가 되기 위해서는 기도하셔야 돼요. 내가 한 사람의 말만 듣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마음 붙잡고 힘들지만 모든 상황을 살펴보고, 그리고 하나님 주신 마음으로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나라는 하만이라는 사람 때문에 곧 있으면 12월 13일 하만이라는 사람이 왕의 조서를 꾸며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죽일 것 같은 상황으로 몰고 갑니다. 자, 이 상황은 이 시대의 저와 여러분과 많이 닮았죠. 예수 믿는 우리들이 하만과 같은 세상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세상이 날 잡아삼킨 것 같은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낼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을 하만과 같이 집어삼킬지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계획이 있는 줄 믿고 그 힘든 상황을 기도와 말씀을 통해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